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르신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복지 정보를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는 복지 가이드 은빛누리입니다. 날씨도 추운데 주민센터 한번 가시는 게 보통 일이 아니시죠? 큰맘 먹고 갔는데 대상자가 아니십니다라는 말 한마디 듣고 돌아오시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의 소중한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2026년 1월부터 바뀌는 기초연금 기준과 생계급여 수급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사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주변에서 누구는 받는다더라, 누구는 깎인다더라 하는 말들에 마음 쓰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보건복지부와 최신 자료를 샅샅이 뒤져서 2026년 현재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서 가장 이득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정리해 왔습니다. 복잡한 서류 이야기는 빼고 핵심만 콕콕 짚어드릴게요. 2026년 대폭 인상된 선정 기준액. 그런데 여러분, 내가 대상자인지 아닌지 결정하는 기준 금액이 올해 얼마나 올랐는지 아시나요? 2026년 1월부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선정 기준액이 올랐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월 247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월 395만 2천 원 이하입니다. 작년보다 단독 가구는 19만 원, 부부 가구는 30만 원이나 인상된 수치예요. 나는 재산이 좀 있어서 안 되겠지? 하고 작년에 포기하셨던 분들, 올해는 꼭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기준이 이만큼이나 넓어졌다는 건 예전에는 떨어졌던 분들도 올해는 당당하게 받으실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1961년생 어르신들, 올해 만 65세가 되시니 생일 한 달 전부터 잊지 말고 꼭 챙기셔야 합니다. 소득 인정액 계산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내 소득이 247만 원이 넘는데 어떻게 받느냐고요? 그 계산법에 비밀이 있습니다. 많은 분이 통장에 찍히는 돈이 200만 원이면 탈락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계산은 다릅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통장에 찍히는 월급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라에서는 어르신들이 일해서 버시는 돈, 근로소득 중에서 116만 원을 먼저 빼고 계산해 줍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250만 원을 버셔도 116만 원을 빼면 134만 원이 되죠. 거기서 30%를 또 빼주니까 실제 소득은 100만 원도 안 되게 계산됩니다. 재산도 마찬가지예요. 대도시에 사신다면 재산에서 1억 3,500만 원은 아예 없는 셈 쳐줍니다. 그러니 나는 일하니까 안 되겠지, 집 한 채 있으니 안 되겠지 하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이 기준 안에 들어오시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줬다 뺏는 연금 논란, 2026년 현재 상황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기초연금 받으면 생계급여가 깎이는 건 여전할까요? 이 부분은 제가 가장 조심스럽고 정직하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그 금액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제도는 아쉽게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나라에서는 생계급여를 드릴 때 어르신의 다른 소득이 생기면 그만큼을 빼고 부족한 부분만 채워드리는 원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34만 원을 받게 되면 다음 달 생계급여가 34만 원 줄어들어 결과적으로 받으시는 총액은 변함이 없게 됩니다. 그럼 똑같은데 왜 신청하라고 하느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똑같아 보여도 나중에 큰 차이가 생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제도 변화에 대한 준비입니다. 현재 정부와 국회에서는 줬다 뺏는 기초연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초연금의 일부를 소득에서 빼주는 방안을 계속 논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나중에 법이 완전히 바뀌고 나서 신청하면 늦습니다. 지금 미리 기초연금을 신청해서 수급 자격을 갖춰놓아야 혜택이 확대되는 순간 아무런 절차 없이 바로 추가 금액을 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 신청하지 않으면 그 황금 같은 시기를 놓치고 나중에 정말 속상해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연계 혜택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시면 통신비 감면이나 의료비 지원 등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복지 혜택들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당장 현금 총액이 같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어르신께 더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 갔다가 아직 때가 아닙니다라는 말 듣지 않으시려면 이 날짜를 꼭 보세요. 헛걸음하지 않으시려면 신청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올해는 1961년생 어르신들이 만 65세가 되어 기초연금을 새로 신청하시는 해입니다. 신청은 어르신 생신이 있는 달의 전달 1일부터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생신이 5월이라면 4월 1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는 거예요. 3월인데 가시면 다음 달에 오세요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꼭 달력에 생일 한 달 전을 표시해 두셨다가 방문해 주세요. 주민센터 가시기 전에 두 가지만 미리 해보세요. 전화문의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에 전화해서 내 소득과 재산으로 기초연금이 가능할지 먼저 물어보세요. 여기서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듣고 가시면 훨씬 마음이 편안합니다. 서류 준비 신분증과 연금을 받으실 통장 사본을 꼭 챙기세요. 혹시 전세나 월세 사신다면 계약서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빚이 있다면 부채 증명서도 재산 계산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2026년 기초연금 소식 도움이 좀 되셨나요? 복지 제도가 참 어렵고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가다 보면 어르신들의 소중한 권리를 꼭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나도 해당될까? 고민하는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의 헛걸음을 막아드리는 따뜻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웃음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